네, 여기 가게에 제가 처음부터 오고 싶었는데 항상 문이 닫혀 있고 시간대가 안 맞아서 못 오고 있었는데 드디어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이런 분위기에 아주 부부 두 분이서 하는데 저희가 시킨 메뉴는 레바니라 오카즈라는 건데, 굳이 따지자면 이 레바라는 고기는 약간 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야채하고 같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네, 여기 가게 오늘 드디어 가봤고요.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앞으로 좀 여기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고양이, 멋있게 생긴 고양이가 있네요. 안녕. 네, 고양이들 많이 있어요. 자, 오늘은 간만에 날씨가 좀 화창하거든요. 그래서 좀 사부작 사부작 걸어서 갈 만한 데를 찾아봤는데, 제가 지난번에 슈리성 근처를 모노레일 타고 이렇게 갔다 왔단 말이에요. 굉장히 여러 정거장 가야 돼요. 여기서 걸어서 가면 금방 가더라고요. 또 이제 2.7km 정도밖에 안 돼서 그쪽에 그냥 산책 겸 해가지고 햇빛도 쐴 겸 해서 걸어가려고 합니다. 네, 희한한 거는 모노레일을 타고 가도 30분, 걸어가도 30분, 그리고 자전거는 주차할 데가 없어서 걸어갑니다. 지난번에 요거 봤었는데, 이게 번호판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요거 오토바이네요. 전기 오토바이. 요거는 1분에 20엔이니까 15분 타면은 300엔. 가격도 좀 꽤 나가네. 까만 애들 두 마리. 까만 애들 두 마리. 먹을 거를 내가 갖고 있긴 한데 줄까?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옛날에 왔던 병원이에요. 예전에 가족들하고 오키나와를 왔는데 저희 딸이 아데노바이러스라고 하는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와 있는 동안 엄청 아팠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때 이 근처에 숙소에 머물렀던 것 같은데 병원 막 찾으러 다니면서 여기까지 왔었어요. 근데 여기 그때 아마 외국인은 진찰 안 된다고 그래서 빠꾸당하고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. 네, 여기 외국어 학원이 있는데 특이한 거는 일본어 코스하고 중국어 코스가 있는 거 보니까 유학생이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왠지 이 숙소 제공하고 그런 기숙 학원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네, 여기도 영어 교실이 있고요. 아마도 이 집에서 살면서 영어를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오늘 목요일인데 지금 목요일 3시 18분인데 제가 가는 곳마다 왜 이렇게 사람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
사람이 있는데 좀 가보고 싶기도 한데 사람이 없어요. 아, 근데 날씨 진짜 따뜻하고 좋네요. 아, 근데 진짜 가까운데 여기가 몰랐네. 이렇게 오면은 금방 이쪽으로 올 수가 있군요. 일단 언덕이 굉장히 높이 올라갈 수가 있고요. 와, 경치가 좋아요. 경치 너무 좋습니다. 뭔가 이쪽 동네가 엄청 기분이 딱 차분해지고, 원래 있는 데도 뭐 그렇긴 한데요. 여기도 좋네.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도 있고요. 여기는 뭐 주택가들 좀 있고요. 야, 여기는 경사가 꽤 가파르네요. 네, 여기는 엄청 힘들고요. 좀 더워서 반팔 입고. 와, 화장실인가 봐. 저기 뭔가 엄청 큰 나무가 있는데 저희가 꼭대기인 것 같아요. 네, 꼭대기가 아닌데 여기 엄청 큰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. 네, 여기 지도가 있는데 현재 위치 제가 여기 있고, 뭔가 문화재네 여기가. 이쪽으로 가면 뭐 이런 게 있고 이쪽으로 가면 이게 있는데 가까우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쪽인데 뭔가 일단 경치 굉장히 예쁘고요. 사람은 하나도 없고요. 너무 좋다. 아무도 없어서. <clears throat> 네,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이만큼 올라왔어요. 이제 왼쪽에는 이제 가정집들이 있고요. 담벼락 기가 막히네요. 이쪽 길이 뭐가 길이 있으니까 가보고. 네, 가다 보니까 남의 집
스플릿 페이스 킬로미터당 17분 38초.
가다 보니까 남의 집 마당으로 가는 것 같아서 돌아 나왔고요. 우와, 여기 이야, 엄청 높아. 이 집 같은 경우는 저 밑에가 1층인데 이 위로 해서 담 위로도 올라갈 수 있고 2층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.
운동하기 링을 완성했습니다.
우와, 뭐 계속 언덕만 나오네. 또 올라갑니다. 자, 올라가다 보면 내려올 때 즐겁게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휴.
이렇게 높이 올라왔어요. 한국에는 어딜 가나 찻집이 많잖아요. 여기 찻집이 있는데 문을 안 열은 것 같아. 닫혀 있어요. 네, 일단은 여기는 찻집이 거의 없어, 진짜로. 그래서 자, 뭔가 이 빨간 굵은 선을 따라서 가고 있는 느낌이 있고요. 그냥 이 길대로 가면은 뭐가, 아, 슈리성 공원으로 가는구나. 네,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쭉 갈게요. 또 올라가. 야, 저 초등학생 운동이 저절로 되겠네. 네, 여기 이제 공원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일단 찻집이 없어. 찻집이 있어야 쉬면서 뭐 컴퓨터도 하고 그러는데 진짜 찻집이 없다. 아, 여기를 또 다시 오게 됐네요. 지난번에 껌껌할 때 왔는데 낮에 오니까 또 분위기가 다르고, 여기는 찻집이 있는 것 같으니까 뭐 레스토랑 카페가 있네. 아, 이런 카페구나. 일단 가볼게요. 네, 저기 안에 그 카페는 뭐 사 먹고 그래야 돼서 밖에 나오니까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업무를 좀 하고 가면 될 것 같고요. 아, 진짜 이번에 아주 탁월한 선택을 한 거는 그 이심을 30일짜리 23,000원에 이제 해서 설치해 온 게 진짜 너무 좋습니다. 테더링 해가지고 아무 데서나 작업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하고, 아이고 좋습니다. 여기 아주. 그래서 컴퓨터 하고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죠. 네, 아, 여기를 지난번에 한번 잠깐 들렸었는데 여기 또 왔고요. 아, 지금 잠깐 그 카페 들어가서 일단은 일을 좀 하다 보니까 카페 문 닫을 시간이네. 벌써 5시 30분이네요. 야, 여기가 진짜 높네. 이 높은 데를 내가 올라오다니. 저 끝에는 바다도 보이고요. 하루가 금방 갑니다. 뭐 일 좀만 하다 보면 금방 가고, 그리고 이번에도 느낀 게 뭐냐면 메모를 잘 해놔야 돼요. 예전에 했던 거 생각 하나도 안 납니다. 그래서 메모를 안 해놔서 금방 할 수 있는 거를 시간도 한참 걸려가지고 아직도 다 못했어요. 네. 아, 좋다.
자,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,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좀 설명드리면, 주변에 이제 커피숍을 좀 찾아가지고 지금 하던 거를 좀 마저 해야 되는데 밖엔 좀 추워요 지금. 근데 지금 5시 30분 좀 넘었거든요. 근데 다 닫았어요. 아니면 좀 있으면 다 닫고. 그래서 문 여는 커피숍이 스타벅스밖에 없는데 지금 한 2km 정도 걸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는 고양이들이 한 두세 마리 모여 있더라고요. 여기 보니까 스티로폼이나 이런 걸로 집도 만들어주고 밥도 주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똑같이 생긴 애들 비슷하게 생겼다. 여기 고등학교네요. 안에서 무슨 음악 소리 나고 부활동 그런 거 하는 것 같아요. 얘네는 방학이 언제지? 그걸 잘 모르겠네. 이거 뭐지? 이거 찻집인가? 네, 찻집 아니고요. 밤 되니까 또 쌀쌀하네요. 그러니까 밖에만 나오면 사람이 없냐. 아까 거기는 슈리성 쪽에는 한국인 관광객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일본 사람한테 한국말하고 중국말하고 비슷하게 들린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들었는데 아닌데 중국말이 훨씬 시끄러울 텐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까 전에 딱 앉아서 이제 코딩하고 있는데 한국 분들 진짜 시끄럽긴 하더라고. 다들 막 <laughs> 일본 사람들 엄청 조용하게 말하는데 한국 사람들 엄청 소리 지르고 막 시끄럽게 통화하고 그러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느낌이 시끄러운 느낌일 수 있겠다, 중국말하고 비슷하게. 그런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. 네, 도시로 내려갑니다. 저기 사람 한 명 온다. 추워지네요. 밤 되니까. 오른쪽에 저 건물은 뭘까요? 잘 모르겠는데 무슨 절인가? 여기 들어갈 수 있구나. 무슨 뭔진 모르겠지만 무슨 문인데? 네, 무슨 종도 있고 그렇습니다.
네, 커피숍 찾으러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진짜 커피숍이 없다. 한국에서는 커피숍 잘 안 가는데 아무튼 여기는 진짜 없어요. 다 문 닫았고, 있는데 다 일찍 닫아 문을. 지금 지나가다가 보니까 여기 스시집인데 평점이 최고 평점이에요. 근데 배가 안 고파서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요. 네, 지금 길을 제가 맞게 가는 건지 차도 올라오는데 엄청나게 급경사고요. 여기 잘못하면 자빠져서 진짜 하늘나라 갈 수도 있어요. 진짜 급하게 되어 있어요. 이게 길이 맞는 거야? 길이 맞는 거니? 고양아? 야, 길 맞아? 여기 맞아? 몰라? 안녕. 일단 저쪽에 지금 저 건물 저기 근처에서 여기까지 왔는데, 아까 저 근처에 그 평점 높은 스시집이 있었거든요. 솔직히 여기 좀 있다가 가볼까 했는데 와보니까 너무 멀다. 네, 드디어 스타벅스 찾아왔고요. 사람들이 많네. 자리가 있을래나?
스타벅스가 저렴하니까 여기 학생들은 항상 스타벅스 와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더라고요.
여기 스타벅스 아주 장사가 잘 되네. 차들 엄청 줄 서 있고, 여기도 지금 차 꽉 찼고요. 줄 엄청 서 있고, 밖에 자리가 없어서 밖에도 사람이 나와 있고. 여기 엄청 잘 되네요. 안에 사람 꽉 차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밖에 나왔고요. 8시 38분인데 배가 고프진 않지만 먹을 때가 돼가지고 좀 있으면 이제 가게들 다 문 닫아서 나왔거든요. 스키야가 있네. 스키야 또 제가 좋아하지만 규동은 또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좀 패스하겠습니다. 네, 사실 어제부터 약간 그 생맥주가 땡기긴 했거든요. 생맥주가 너무 비싸. 500엔, 600엔 막 이러니까, 700엔 이러버리니까 조금 이제 먹기가 힘들고, 원래 라멘에 맥주 조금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은데 요새 라멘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러니까 밥이나 이런 거보다 훨씬 비싸서 라멘이 뭐 8, 900엔 막 이러니까 이제 맥주랑 같이 먹으면 1000엔이 훌쩍 넘어버릴 것 같고요. 아주 옛날 얘기지만 제가 이제 라면에 맥주에 만두까지 해가지고 옛날에 살던 동네에서 500엔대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그런 건 없네요. 네, 뭐 배가 그렇게 많이 안 고프고 그래서 9시도 넘었고 해가지고, 근데 이제 슈퍼에서 <laughs> 떨이로 많이 샀어요. 3개. 뭐 일단은 집에 가서 뭐 넷플릭스 보면서 이제 조금씩 먹고 뭐 남은 건 내일 아침에 먹고 그러면 될 것 같아서요. 그렇게 샀습니다. 네, 오늘은 자전거도 한 번도 안 타고 계속 걸었는데 대략 한 뭐 7, 8km, 8km, 8, 9km 그 정도 걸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많이 걸으면 몸이 가벼워져서 되게 좋고, 일단 점심 아까 하나 먹고 오늘 음료수도 안 사 먹었네. 아, 스타벅스 한번 갔구나. 스타벅스 가서 일할 때 좀 일 좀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것저것 세일하는 것 좀 사서 집에 가서 먹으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뭐 특별한 내용은 없지만 재미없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
자, 오늘 저녁인데요. 사다 보니까 많이 샀어요. 요거 일단 치킨 닭 날개군요. 날개야 뭐야. 아무튼 이거고, 그 다음에 유부초밥하고 김밥 들어있는 거 반가격. 그리고 이거는 야채를 뭐 마른 건데 사람들 많이 사더라고요. 반가격에 샀고, 혹시 몰라서 이제 라멘, 치킨 라멘, 그리고 이거 호로요이 이렇게 해서 이거 얼마 정도 들었지? 한 6, 700엔 정도. 일단은 남은 건 아침에 먹는 걸로. 자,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